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 되어 내가 가는 길을 비추어 주네. 길을 잃은 나를 불러주시고 어두운 밤속 빛을 밝혀주시네.
It's Bible time!
십이월 오일 금요일 It's Bible Time. 네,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금요일 금요 성령 집회 드리는 일곱 시에 우리 교협 부흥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리마인드 드리고요. 또 내일 아, 우리 모든 시니어 원더풀 시니어 예배, 또 아, 우리 세마의 리사이틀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아, 리마인드를 드립니다. 또 하나 여러분 기도 제목이자 또 광고의 사항을 드리면 아, 우리 셀라 아카데미 우리 모든 선생님들, 교사분들 아, 금요일, 토요일 또 수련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정말 아이들과 아침부터 또 오후 늦게 저녁까지 아, 정말 우리 아이들 사랑과 정성으로 돌봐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 셀라 선생님들 정말 이번 수련회 가운데 아, 힘을 얻고 다시 재도전 받으면서 아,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아이들을 다시 사랑의 눈길과 손길로 만져갈 수 있도록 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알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벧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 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네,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 요단 동쪽 땅 분배를 회고하는, 아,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아, 특별한 말씀 가운데 아주 특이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본문 읽으면서, 아, 좀 이 포인트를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우리 세미한 성도님들 또 바이블 타임 묵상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 딱 날카로운 눈으로 또 하나님 성령의 음성으로 들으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자, 십오 절 말씀도 보시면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셨다라고 돼 있고요. 이십사 절이죠. 갓지파를 이야기할 때 갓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다. 또 이십구 절에도 보니까 므낫세 반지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다. 아, 우리말 성경에는 가족이라고 돼 있지 않고 가문별로 주었다. 가문에 따라 주었다라고, 아, 나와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 according to their families. 여러분, 아, 므낫세 반지파, 또 루벤, 갓, 가족대로, 또 가정대로, 또 가문대로 주었다. 아, 여러분 어떻게 딱 느껴지시는 게 있으세요? 여러분, 아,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고 기업을 주시는데 누구대로 주신다고요? 아, 가족대로, 가족대로 주신다는 거예요. 가문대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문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문이 예배로 서야 될까요? 안 서야 될까요? 예배로 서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우리 Thanksgiving 그 전주간과 또 Thanksgiving 날에 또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가정예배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말씀이 흘러나와야 되고요. 가정에서 기도가 흘러나와야 되고 가정에 찬양이 가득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래야 가정대로, 가족대로, 가문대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 이 기업 주실 때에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요단 동쪽은 이미 모세 때에 약속받은 땅들입니다. 루벤이 받은 땅은 어디입니까? 십육 절 보니까 아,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 지도에 보시면 여기가 아, 루벤 자손에게 준 땅이죠. 아르논 골짜기와 헤스본 중심이 그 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갓 자손에게는 어떤 땅을 줬을까요? 이십오 절 보니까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 자, 요단 전역과 얍복강 동쪽까지를 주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구 절 이후에는 므낫세 반지파인데요. 므낫세, 말 그대로 므낫세 중에 반 <laughs> 뚝 잘라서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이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는데 이들에게는 이 삼십 절 말씀이죠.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다. 쉽게 말하면 바산왕 옥의 땅을 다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지역을 지도로 지금 세 군데를 보여드렸는데요. 아, 지역의 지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역의 넓이가 중요한 것도 더 아닙니다. 물론 다 중요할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것이 다른 민족들과 이방 민족들의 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삼십삼 절에 어제의 말씀 마무리처럼 누가 나오냐면 레위지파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자, 삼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어제 바이블 타임의 말씀 기억나십니까? 제가 땅을 가지시겠습니까? 땅을 주시는 하나님을 가지시겠습니까? 그랬죠. 아, 애플폰을 제가 아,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보여드리면서 애플 열 개, 아니 백 개를 가지시겠습니까? 아니면 애플폰 만드는 애플 회사를 하나님이 주시면 가지시겠습니까? 했을 때 여러분 답은 명확한 것이죠. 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땅을 주시는 하나님이 중요한 것인데 무슨 말씀을 여기에서 하고자 했냐? 아, 므낫세 반지파든 갓지파든 루벤지파든 땅을 받은 것은 받은 것인데 그 땅에서 변질되고 그 땅에서 하나님을 버릴 배교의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너네들은 바로 하나님을 기업 삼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레위지파처럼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말씀을 지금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루벤, 갓, 또 므낫세 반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레위지파로 돌아와서 레위지파는 땅을 안 받고 하나님을 받았다. 너네들이 정말 더 귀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을 알아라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무엇 때문에 사실 겁니까? 하루를 무엇 때문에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또 아니면 밤에 우리 큐티 하시는 분들은 하루를 무엇 때문에 열심히 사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땅 때문에 아니면 이 세상의 어떤 필요 때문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다가 너무나 많이 배교하고 또 변형되고 변질되죠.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잊지 마라. 기억해라. 네가 기업으로 받을 단 한 분이 있다면 하나님 여호와시다. 다른 어떤 것도 물건도 땅도 이 세상의 금은 보화도 부귀도 영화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다시 한번 레위지파처럼 하나님을 바라고 앙망하며 어떠한 땅을 주셨든 루벤이든 갓지파든 므낫세 반지파든 여러분 그 땅에 목숨 걸지 말고 하나님께 목숨 걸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왜 이 요단 동편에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 때 약속하신 땅을 나눠주는 것을 보며 다시 한번 레위지파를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만큼 그 땅들에 가서 변질되지 말고 변형되지 말고 마음 붙잡고 하나님만 섬기고 앙망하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미국 땅까지 와서 삽니다. 이 미국에서 하나님만 바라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변질될 겁니다. 금방 우리는 타협할 겁니다. 주님을 바라는 이 시대의 레위지파들, 우리 바이블타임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갑니다. 내게로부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게 돼.
아멘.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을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게 돼.
내 땅
가운데서 주님만 알게 돼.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볼 때
성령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게 돼. 가운데서 주님만 알게 되리라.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며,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우리의 모든 시선 드리며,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할렐루야. 주님께 가장 큰 영광의 박수 화답합시다. 할렐루야.